야, 씨. 신기해. 오. 자, 여기 아주 예쁘죠? 자, 여러분 저기 벌집 보이시나요? 제가 며칠 전에 자 보고 온 벌집인데 이렇게 봐도 사이즈가 좀 크죠? 오늘은 함대장이랑 저 벌집을 오늘 채취하겠습니다. 예, 장비는 또 잠바에다가 예, 바지가 좀 얇긴 한데 오늘 한번 저기 있는 말벌, 말벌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벌이 사... 자, 여러분 저기도 예, 노봉이 있네요 지금. 예. 아, 저기는 절벽 아래 붙어 있죠. 아, 저거는 채취를 못할 것 같아요. 저거는 이 장비가 사다리가 긴 게 있어야 되고요. 자, 위험성이 상당히 커요. 근데 자, 저기 있는 거, 휴. 자, 여기 있는 거, 저거는 오늘 사냥을 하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네요 지금. 휴. 가까이 가서 한번 영상 담아 볼게요. 아, 자, 여러분 지금 왔는데 생각보다 벌집이 엄청 큽니다. 지금 지금 에, 제 키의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칠십 센티미터, 예, 한 칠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장비를 좀 모자를 쓰고, 예, 함대장이랑 저거를 채취를 할 건데, 아, 좀 겁나네요. 일단 저 앞에까지 한번 살금살금 가보겠습니다. 형, 그럼 어디로 가?
저기 저 바위 쪽. 아, 거기 있어도 되겠, 될라나?
상관없을 것 같아.
있어도 되겠지 뭐.
어.
뛰어내려갈 수 있겠어요? 만약 도망쳐야 되면? 어, 뛰어내려갈 자리 확보해요.
모르지 뭐. 일단 네가 네가 한 방에 제압을 해야 돼.
어, 그러려고.
겁나지?
존나 커.
<laughs>
존나 커요, 진짜, 씨발. 와.
야, 어?
형, 크기는 농구공 두 개, 한 두 개에서 세 개.
어. 아니야, 여기서, 야.
존나게 크네, 씨. 어.
<laughs> 야, 내가 봐도 커. 야, 저거. 어우, 씨, 온다.
담배 갖다 이 새끼들.
야, 엄청 크네. 야, 어, 나한테 온다. 야,
어, 어, 된다, 된다.
일단 막아야겠다, 그지? 이거 벌 좀 들어간 다음에 하자.
그러니까.
지금 매미, 그 매미채를 잡아도 저 끝도 없어.
어, 머리 막 때려.
너 매미채 쪽으로 쑥 내려가서 거기 앉아있어. 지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나왔어, 지금 벌이. 자, 여러분들 지금 몇 마리 없, 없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저 근처에 아니 근처 벌이 지금 엄청 많이 있긴 해요, 지금. 일단은 저 매미채로 지금 몇 마리나 <laughs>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또 이 장비가 없기 때문에. 쏘였어?
또 했어. 아.
진짜로?
아. 또 샀.
야, 저 여러분들 저 벌 나온 거 보세요, 지금. 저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저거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야 지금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지만 저 앞에 있는 함대장은 지금 얼마나 겁날까요?
안 쏘지?
와, 장난 아니야. 씨.
야,
막 덤벼, 막 덤벼.
들이, 들이 가봐. 쏘지만 않으면 돼. 벌이 더 나올 거란 말이야 지금. 내려와, 내려와. 야, 천천히 내려와라.
아, 아, 쏘였어, 쏘였어.
<laughs> 천천히 내려와. 어디 쏘있어? 야, 형한테, 형한테.